자, 106번. A는 양의 무리수이고 X가 A에 관한 다항식이야. 3차 다항식. Y는 A에 관한 2차 다항식이고. 자, A와 X와 Y가 모두 유리수일 때 다음에 답하여라. 자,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랬는데 직접 나눗셈 계산법으로 나눠보자. X의 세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14x 플러스 6. 얘를 x의 제곱 마이너스 2x로 나누면 x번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이 되고 빼면 5x의 제곱 마이너스 14x가 되고 플러스 5, 5x의 제곱 마이너스 10x가 돼서 빼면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이 돼. 그렇지. 그러니까 몫이 뭐야? 몫이 x 플러스 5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인 거야. 그지? 자, 몫은 x 플러스 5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6인 거고. 자, x, y의 값을 구하여라 이랬는데 x, y의 값을 구하라. 자, x, y 지금 x가 얘고 y가 얘인데 x는 얘가 x야, x. 얘가 x야. 그러니까 x는 y 곱하기 얘 더하기 얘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x는 y 곱하기 a 플러스 5 곱하기 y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 플러스 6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x가 뭐라고 했니 지금? x, y는 모두 유리수라고 했어. 유리수. 유리수. 얘 유리수야, 유리수. 유리수. A는 뭐라고 했니? A는 무리수라고 그랬어. 무리수. A가 무리수야, 무리수. 무리수. 이해 가니? 그러니까 봐라. 정리를 해보면 이래. X는 A로 묶어봐. 그럼 여기 A로 묶으면 Y, Y, 여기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A.
그지? 그 다음에 5y, 5y 플러스 6이 되는 거 아니야. 자, 여기는 유리수고 얘는 유리수고 얘는 무리수야. 같을 수 있냐? 유리수하고 무리수하고 같을 수가 없지. 예? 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뭐가 돼야 되니? 얘가 무리수니까 얘가 0이 돼야 돼. 그래야 이쪽이 유리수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y는 뭐가 되는 거야? Y가 4가 되는 거야. 4가 되면 4, 5, 20 더하기 6. 얘가 x가 되는 거지. 이제 얘가 0이 돼버리면 이 x는 얘랑 같아야겠지. 그래서 x는 뭐니? X는 4, 5, 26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2번이야, 2번. 됐어? 자, 이 y가 4니까 3번 y a의 제곱 마이너스 2a는 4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항을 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는 0이고 짝수 근의 공식에 의하여 a는 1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의 제곱 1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5 이렇게 되는 거야. 5. 그런데 a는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는 1 플러스 루트 5인 거야. A가 양수이므로 a는 1 플러스 루트 5가 되는 거지. 양의 유리수. 얘 가니 이거? X가 26, Y가 4, a는 1 플러스 루트 5. 자, 쉽게 정리가 되겠지?